2021년 저녁을 닫는 시편, 오늘 본문은 시편 101편입니다. 시편 101편은 대표적인 제왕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왕으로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그리고 또 하나님 앞에서 왕인 어떤 태도를 가져야 하는지 이야기합니다. 오늘 이 시편 101편의 시편 기자는 다윗으로 알려지는데요. 이전에 다윗은 참회의 고백, 그러니 자신이 하나님 앞에 어떤 죄를 지었고 또 어떤 삶을 살았는지 끊임없이 이야기하던 고백과 달리 이스라엘 왕으로서 나라를 어떻게 다스릴 것인지에 대한 다짐과 계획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왕이라면 일반적으로 당시 전제 군주들처럼 강력하게 자신이 하고자 하는 것들을 드러내고 무소불위의 권력을 해야 했지만 다윗은 달랐습니다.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나라로 만들기 위해서 왕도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며 통치 원리로 삼아야 했죠. 그런 다짐이 시편 101편에 아주 잘 나타나 있습니다. 1절에 보면 노래하겠나이다, 그리고 찬양하리이다 라는 말이 나오는데 이것을 히브리어 문법으로 보면 모두 미완료 시제입니다. 그러니까 아직 끝나지 않았다라는 뜻이죠. 다윗이 왕위에 있는 동안 하나님의 성품인 인자와 정의를 찬양하며 또한 그것을 끝까지 하겠다라는 미완료의 다짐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본문 2절에서 보면 또한 그런 다짐이 이렇게 표현이 되는데 완전한 길을 심사숙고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길, 하나님께서 걸어가신, 그리고 하나님께서 걸어가게 하실 그 길을 심사숙고하며 주목하고 있었던 겁니다. 이렇게 끝날까지 하나님을 노래하며 또한 찬양하고 심사숙고하면 보이는 것들이 있습니다. 바로 멀리해야 될 사람과 함께 해야 할 사람들이 보입니다. 3절부터 5절까지는 멀리해야 할 사람들이 보이는데요. 세 명의 부류가 보입니다. 첫 번째, 배교자. 두 번째, 악한 마음을 가진 자. 세 번째, 이웃을 헐뜯는 자. 배교자는 하나님의 길이 잘못됐다라고 여기는 겁니다. 악한 마음을 가진 자는 하나님의 뜻과 전혀 다른 길을 걸어가는 게 맞다고 여기며 그리고 하나님의 리듬을 빼앗은 자라고 볼 수 있죠. 또한 이웃을 헐뜯는 자는 하나님의 시선으로 보지 못하는 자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이토록 하나님의 시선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담지 않은 자는 멀리해야 합니다.
반대로 6절부터 8절까지는 함께 해야 할 사람들이 나오는데요. 하나님의 나라에 충성된 자, 그리고 함께 사는 자, 그리고 하나님의 길을 행하는 자가 비로소 나와 함께 해야 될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서 있는 곳이 하나님의 뜻에 맞는지 충성되며 함께 그것을 구현해 나가는 자, 혼자 두지 않는 자, 그리고 그 길을 다짐이 아니라 행동으로 행하는 자, 바로 그것이 함께 해야 될 사람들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나는 지금 멀리 해야 될 사람들에 가깝습니까? 아니면 함께 해야 할 사람들에 가깝습니까? 우리의 인생을 통해서 이 하나님의 나라를 이뤄가는 복된 꿈을 꾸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 이 밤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은혜와 사랑이 흘러넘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신이 나아가야 할 길을 알고 그 길대로 걸어가고자 하는 주의 백성을 기뻐하시는 하나님. 오늘 살펴본 주의 말씀을 통해 우리가 나아가야 할 길이 얼마나 주님의 길에서 어그러져 있는지 발견하게 하십니다. 우리의 거친 숨결을 가다듬고 말씀대로 늘 하나님 앞에서 흠결을 찾을 수 없는 정결한 삶을 갈망하며 한 걸음씩 내딛는 귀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같은 꿈을 꾸는 이들과 함께 연대하는 넓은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